실미도 같은 경우에는 대원분들이 무기수나 사형수, 사회에서 다시 돌아갈 수 없는 사람들을 특수부대원으로 키우는 뭐 그렇게 나오잖아요. 그게 아니다라고 주장을 하신 것 같은데, 요즘에 영화나 드라마 같은 거 보면은 까만색 화면 뜨면서 이제 본 드라마나 뭐 영화에 연출된 내용 사실과 다릅니다. 지역이나 상호나 이런 것들은 픽션 허구입니다. 뭐 이런 것들 나오잖아요. 뭐 실미도, 명량, 서울 1945 역사적인 사실들을 배경으로 했던 영화들에서 당사자이시거나 아니면 후손이신 분들이 영화사를 상대로 고소를 한 경우들이 많이 있었나 봐요. 어느 순간부터 이 사실이 아님을 뭐 밝힙니다. 뭐 이렇게 나온 것들이 이런 사례들 때문에 나온 것 같은데, 가장 먼저 문제가 됐었던 게 실미도, 거기서 나오는 실미도 대원들 자신을 범법자나 사회 낙오자로 왜곡시켰다라는 이유로 손해배상 청구를 하신 경우가 있고, 드라마 서울 1945에서 이승만 전 대통령을 친일파로 묘사했다라는 이유로 방송사에 대해서 손해배상 청구를 한 사례, 명량에서 이순신 장군은 자기 혼자서 정치적인 음모와 모든 것들에서 다 이겨내고 나가는데 주변의 장군들이 잘 안 따라주는 장면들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어떤 장군님의 후손들이 이건 명예훼손이다 라고 해서 감독이랑 관계자들을 고소한 사례들도 있었나 봐요. 이게 표현의 자유이냐 명예훼손에 해당할 여지는 없느냐 뭐 이런 것들이 문제될 수 있는데, 헌법에서는 모든 국민은 학문과 예술의 자유를 가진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술을 창작하고 표현하고 배포하는 자유, 정부의 검열이나 정치적인 간섭 없이 문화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권리를 예술의 자유라고 한다라고 하고 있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던 사건들에서 법원이 어떻게 보고 있느냐, 예술의 자유는 무제한적인 기본권은 아니다. 이거는 보장받아야 되는 국민의 기본권이지만 타인의 권리나 명예훼손까지 이르는 거는 그거는 이제 나의 자유를 넘어선 행위이기 때문에 용납할 수 없다라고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사회적 역사적 평가를 침해하는 행위 자체는 형법에서 정한 사자 명예훼손죄에도 해당할 수 있다라고 하고 있어요. 너의 예술의 자유가 남의 명예나 이런 것들을 훼손하게 이르게 된다면은 이거는 인정될 수 없는 자유야 라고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게 딱 기준을 정해놓고 이제 사안을 이제 들여다보는 거죠. 실미도 같은 경우에는 대원분들이 무기수나 사형수, 사회에서 다시 돌아갈 수 없는 사람들을 특수부대원으로 키우는 뭐 그렇게 나오잖아요. 그게 아니다라고 주장을 하신 것 같은데, 법원에서는 일단은 사실이 이루어지지 않았다, 자료가 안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특수부대원들이 호의적으로 표현되어 있다, 일단 이거 훼손됐다고 보기 어렵다라고 한 것 같아요. 판단을 하면서 적시된 사실이나 내용, 이렇게 예술적으로 어떤 영화나 드라마, 상업적인 표현으로 인해 얻어지는 가치, 인격권에 어떤 피해가 있느냐를 비교를 해봤을 때 어느 정도 보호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표현을 한 거다라고 보고 있어요. 이게 사안마다, 그러니까 드라마마다 일률적으로 평가할 수는 없잖아요. 어떤 드라마는 진짜로 왜곡을 했을 수도 있고, 어떤 드라마는 일부 좀 각색을 했는데 허구니까, 아예 픽션이니까 뭐 그럴 수도 있지라는 정도에서 넘어갈 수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 법원에서도 판사님들이 봤을 때 아, 이것까지 안 된다라고 하면은 안 될 것 같은데, 이것까지 허용하면은 침해하는 게 맞는데 이건 안 된다고 봐야 되는데 라는 것들을 이제 다 사안별로 따로따로 판단할 수밖에 없으신 것 같아요. 다만 지금까지 나온 판례들을 보면은 전반적으로는 표현의 자유가 보장되는 편으로 판결들이 내려지고 있다라는 점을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